안녕하세요. 토토네토스트입니다. 집사님들, 묘생에 있어서 화장실은 정말 중요한 것 아시죠? 그래서 사용해 보았습니다. 스쿠퍼즈의 대형 코팅 고양이 화장실. 대형 화장실이라고 했지만 이렇게 클 줄 몰랐습니다. 오 점 팔 킬로그램의 김토토 선생이 들어가도 아주 넉넉한 사이즈. 우리 아기 고양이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오 킬로그램의 쪼끄미 김키위 양도 오빠를 내쫓고 한번 들어가 봅니다. 구성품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쿠퍼즈 대형 고양이 화장실의 구성품입니다. 비닐을 벗기고 코팅을 준비합니다. 날카로운 모서리가 아닌 둥근 라운드형으로 더 작아 보이는 디자인. 입구에 발을 올리고 주변을 경계하는 자세로 배변하는 아이를 위해 제대로 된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데코 스티커로 화장실을 예쁘게 꾸며줍니다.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는 디아이와이 스티커 붙이기. 두 분이서 잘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된 김키위 양의 눕방. 리얼 코팅제의 뚜껑을 바꿔줍니다. 코팅제를 화장실 바닥에 뿌려주세요. 동봉된 극세사로 골고루 코팅액을 펴 발라줍니다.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삼십 분간 건조해주세요. 스쿠퍼즈 화장실이 숨숨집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오빠가 하는 것은 다 하고 싶은 동생 김키위 양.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원래 둘째는 욕심이 많은 건가요? 정말 빅사이즈의 화장실입니다. 스쿠퍼즈 화장실이 얼마나 큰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 모래 교체를 한 기존 화장실인데요. 칠 리터 모래양을 스쿠퍼즈에 부어보겠습니다. 모래 높이를 확인할 수 있는 표시. 모래를 조금 더 채워줍니다. 토토네 화장실의 변천사입니다. 이번에는 삽에도 코팅을 한번 해볼까요? 코팅제를 삽에 골고루 뿌려주고 마찬가지로 극세사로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두 분 화장실 안 가실래요?
Nope. Nope.
정말 코팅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닥이 매끈해서 모래를 걷을 때부터 느낌이 다릅니다. 아주 쉽게 떨어지는 모래, 힘이 들지 않고 감자 수확에 성공하였습니다. 정말 대단한 코팅제의 위력, 매끈한 바닥 보이시지요? 스쿠퍼즈 대형 화장실을 검수하시는 김키위양. 정사각형 화장실은 더 넓게 골고루 사용이 가능하고 화장실이 불편해서 한 곳에서만 볼일을 보는 아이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오 킬로그램의 고양이가 들어가도 자유롭게 회전하고 부딪히지 않습니다. 그동안 떡진 감자로 인해 짜증나셨던 집사님들을 위한 화장실. 정말 정말 큰 사이즈의 대형 고양이 화장실. 내 손으로 하는 안전한 진짜 코팅, 리얼 코팅 스프레이. 스쿠퍼즈 아치 곡선으로 단단하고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기존 화장실 삽에도 사용이 가능한 리얼 코팅 스프레이. 우리가 그동안 코팅이라고 믿었던 것이 정말 코팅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아이들을 위한 화장실, 스쿠퍼즈 리얼 코팅 화장실입니다.